고난도 기출문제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. 그림에서 원 O는 반지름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인 원이라고 하네요. 자, 이때 점 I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 내심이라고 하면 이각과 각의 이등분선, 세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하는 것, 여러분 이등분선의 교점에 우리가 내심이라고 하잖아요. 자, 그러면 일단 여기 한번 봅시다. 중요한 건 이 동그리하고 X하고 두 개씩 더한 것이 여기 삼각형 에이비씨에 보게 되면 여기 칠십 도가 있으니까 얘가 백십 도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동그리 더하기 X가 오십오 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으니까 가만히 봐보세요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이 디이의 길이 아니야. 그러면 이 디이에 해당하는 녀석의 중심각의 크기만 알면 되는 거죠. 그렇죠? 그러면은 요 반지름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니까 요, 요것의 디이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를 이용해서 이 호의 길이를 구하면 되거든요. 그런데 가만히 보게 되면 디씨의 중심각의 크기는 원주각의 크기가 동그리니까 여기 두 개, 동그리가 두 개예요. 중심각의 크기가. 그 다음에 호 씨이의 원주각의 크기가 X니까 요것의 중심각의 크기는 X가 두 개죠. 결론적으로 호 디이의 중심각의 크기는 누구? 호 디이의 중심각의 크기는 뭐가 되는 거예요? 동그리에다가 X 더한 것에 두 배하고 같다라는 거죠. 결론적으로 얘가 아까 전에 구했던 백십 도하고 같은 거죠. 즉, 호 디이의 중심각의 크기는 백십 도가 되는 겁니다. 따라서 원주가 얼마죠? 원의 둘레 길이가 반지름이 십이니까 지름파이 이십 파이에다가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백십 도를 곱하면 되는 거죠. 자, 그럼 공 하나 공 하나 빠지고 사로 약분하면 되죠. 사로 하면 구, 사, 오, 이십. 그러면은 구분의 오십오 파이라고 하는 녀석이 나오겠네요. 그래서 정답은 몇 번? 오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.